현재 비트코인은 명확한 방향성 없이 횡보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. 위로는 저항, 아래로는 지지 테스트가 반복되면서 시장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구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자리에서 저는 더 올라간다, 즉 롱에다가 무게중심을 더 싣고 싶습니다. 자, 그 이유를 이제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, 남시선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은 뭐 솔직히 상승 시작 전에 남기는 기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비트코인 뭐 차트만 보면 아직 조용해 보이죠. 근데 조용할 때가 제일 위험하고 동시에 제일 중요한 구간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 자리가, 지금 이 자리가 이미 오른 자리가 아니라 올라가기 직전의 자리로 보이는지 차트 기준으로 차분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자, 현재 비트코인은 급등도 아니고 급락도 아닙니다. 이 말은 뭘 의미하냐면 방향성을 정하기 위한 에너지 축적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일봉상으로 본다면 지금 횡보를 하고 있죠. 지금 이 구간을 좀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봉상으로는 당연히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있는 모습을 뚜렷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전체적인 추세를 한번 본다면 이 하얀색 라인이죠. 최근 들어온 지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지지 라인 근처에 와 있고, 그리고 중장기 라인까지 지금 상승 기류를 지켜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특히나 이 단기 하락 채널, 이 채널을 지금 횡보로 뚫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뭐 여기서 이렇게 꺾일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이 횡보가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 줬다. 즉 이 구간을 돌파해주는 움직임을 횡보로 뚫고 가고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저점은 계속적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단기적으로 일봉상 저점은 계속적으로 끌어올리고 있고, 고점은 제한된 범위 안에서 이 눌림목이 발생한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전형적인 상승 전개 전 구조입니다. 자, 지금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기 캔들이 아닙니다. 중기 추세선입니다. 즉 이 라인이겠죠. 이 라인을 지켜주냐 마냐 싸움이고, 정확하게 바닥권에서 흔들 만큼 흔들었죠. 흔들고 나서 이제 한 번 더 치고 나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중기 추세선에서 보듯이 지금 완만한 상승 추세선을 유지하고 있고, 이 추세선이 아직 한 번도 의미 있게 무너진 적이 없습니다. 당연히 지금 조정은 하락이 아니라 상승 안에서의 숨고르기에 가깝습니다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런 지지 구간들이 형성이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위험한 라인은 80대다. 80K 이 구간이 좀 위험할 뿐이지 이거만 잘 지켜준다 라고 한다면 이런 지지력 테스트 완료 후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그러면 최근 단기적 움직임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자, 단기적 흐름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황금손 지표에서는 단기적으로 뭐 숏 신호가 나오긴 했습니다. 방금 전에. 지금은 15분봉 차트입니다. 자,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도 추세를 끌어올리고 있고 뭐 단기 이 추세선이 무너진다고 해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기 지지선 라인까지는 가격대가 아주 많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선물을 하시는 분들, 뭐 현물 말고 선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추세선, 우리 황금손 지표를 보시고 롱숏으로 들어가시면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, 그리고 특히나 이런 우상향 추세선 라인이 있는 상태에서는 롱 포지션 위주로 들어가신다면 수익이 더 극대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추세선을 지켜주는 구간에서는 롱 포지션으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. 그리고 숏 시그널이 나오면 바로 어느 부분 일정량 익절하고 아니면 전량 익절하는 그런 모습들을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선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황금손 지표 정말 많이 필요하실 겁니다. 전체적인 흐름은 그래 올라가는 건 알겠다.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건 단기적으로 어떻게 대응하냐, 이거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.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같은 경우 이 황금손 지표를 이용을 해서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하시면 됩니다. 이게 뭐 해외 주식도 가능하고요, 뭐 국내 주식도 가능합니다. 단 우리 황금손 지표만의 특징이 있죠. 바로 종목별로 지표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내가 뭐 비트코인만 하고 싶다 그럼 비트코인 전용 지표를 사용을 해서 수익적인 부분을 조금 더 안정적이고 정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. 나는 해외 주식을 하고 싶다. 그렇다고 한다면 해외 주식 전용 지표를 활용을 해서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하시면 되는 거고, 난 국내 주식을 하고 싶다. 그럼 국내 주식 전용 지표를 활용을 해서 수익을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그만큼 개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지표를 적극 활용을 해서 수익을 좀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황금손 지표 어떻게 사용을 하냐? 우선 TradingView가 필요하죠. 뭐 전 세계 90% 이상의 트레이더들이 쓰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제 댓글란에 보시면 제가 문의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 문의 클릭하시고 설문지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떤 식으로 써야 되는지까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문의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나는 이렇게 보내는 게 너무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-9965-0309번으로 숫자 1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설치해서 활용법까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황금손지표 그냥 드리는 거 아닙니다. 당연히 우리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 하나에서만 드릴 거고요. 구독 안 하셨으면 신청하셔도 안 드릴 겁니다. 저희 채널 무조건 구독 좀 부탁 좀 드리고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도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해볼 건데요. 지금 비트코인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미 오른 시장은 아닙니다. 그렇다고 확실하게 오른다고 단정할 수도 없죠. 다만 분명한 건 움직이기 직전의 구조라는 겁니다. 이런 구간에서 할 일은 흥분도 공포도 아닙니다. 차분하게 지지선과 추세선 그리고 거래량 요 세 가지 한번 보면서 준비하면 되는 구간입니다. 방향이 나오면 당연히 그땐 시장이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일 겁니다. 이 흐름 같이 계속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투자시선의 남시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